유부 전골 2개. 그 다음에
진짜 맛있어. 이거 1,000원이라고요?
이거 이거 먹으러 올 법하다.
진짜 싸다.
몇 개 먹겠죠?
응.
오늘은 딸들과 여행을 간다. 딸들을 아끼는 지인을 만나러 갑니다.
아니 우리 여기 서문시장이랑 제일교회랑 왔어가지고.
누가 일본 거를 사주셨는데 나는 이제 안 어울리겠다. 네가 한참 쓸 나이인 것 같다. 근데 이번에 이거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너무 역사하신 게 정말 놀라운 게요. 저희 어머니하고 좀 관계가 다른데 저희가 기도를 해요. 근데 진짜 살짝 연락이 왔어요.
네, 여기
여기 계세요.
맛있겠다.
어떻게 알았어? 딱 미성다.
요거 들어가고 오뎅 들어가는 거는 전골.
네.
우동 들어가는 거는 유부우동.
유부 전골로 유부 전골 2개 할까요? 그럼? 유부 전골 2개. 그 다음에
이거 뽑기 한 개.
유부 우동도 하나. 예?
유부우동 하나.
예.
유부우동 하나, 유부 전골 2개, 만두 2개.
예.
예.
근데 이게 뭐예요?
예.
유부 전골.
유부 전골?
근데 이거 너무 이거 그냥 유부전골 하나씩 시킬까? 그냥 이거 하나 충분히 먹겠죠? 한 사람은.
아니요, 시킨 게 많아서.
응.
이건
사람 어디 있죠?
한 개 더 나옵니다.
뭐지?
이건 납작만두. 떡볶이. 네.
겁나 오동통이야.
맛있겠다.
납작만두, 네, 납작만두 이거 2개 같이 주신 거예요?
짱이다, 짱이다.
한 개죠?
한 개 더 나온다 했어요.
네.
네.
만두 맛있다.
그러니까 하나 한 개가 혼자 먹으면 사온대.
아, 가운데, 가운데.
사온대.
네.
근데 요새는 공감 못 한다. 너희가 막 이거 뭐라고 새벽 5시 열차 타고 왔다 캐.
와, 이거 먹으려고.
그래갖고 그래가 막 너희가 2만 얼마치 먹고 너무 맛있다 하네.
예.
이거 몰라고 맘 먹고 왔대 너희가.
그리고 이게 시내에서 별로 안
안녕히 가세요.
예.
와, 진짜 맛있게 먹었다.
정말 맛있어요.
아, 다행이다. 아니, 그리고 많이 안 춥네요, 다행히. 나는 엄청 추울 거라고, 아, 그 장소를 바꿔야 되나 막 생각했었거든. 그래서 막 어제 전화했는데, 응.
아, 저희 근데 저희 집이 약간 시장 좋아해요.
잘 됐네. 좀, 응.
우리 맨날 여행 갈 때 시장이 필수 코스예요.
아니, 오늘은 좀 사치하셔도 되는데, 시장이라.
<laughs>
네? 4개면, 우리 얼마지? 4개면 4,000원.
또 갔다며.
4,000원. 어떻게 해요? 내가 가져가면 되나? 응?
아.
우리 4개.
여기.
여기 하나씩. 어떡할 거야.
큰일 났네.
너무 겉바속촉. 뭐 없는 것 같은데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그쵸? 뭐 없는?
대박.
아니, 여기가 뭐 특별하진 않는데 맛있더라고.
특별하네.
특별한가?
응. 진짜 맛있어. 이거 1,000원이라고요?
그거
이거 먹으러 올 법하다.
진짜 싸다.
몇 개 먹겠죠?
응.
그 우리 가면 하나 먹고 막 오면 하나 먹고. 우리가 이렇게 들어가면
어, 그럼 다시 여기로 들어가야지.
들어가야 돼.
진짜 맛있어.
어디 하나 들어가야 돼.
어, 잘 어울리네, 색깔이.
어떻게 딱 고르셨지? 너무 괜찮은데?
요것도 이거요.
근데 똑같은 거죠?
예, 다 똑같은 거예요.
내가 산 게 이게 맞나?
그러니까 한 가지 종류 들은 거는 한 가지 종류 따로따로인데 여러 가지 들은 거 사셨으면 요거 한 종류에 다 똑같이 들어있어요.
내가 샀는데 이거예요, 이거. 이건 이거.
요거 같이 넣을까요?
아니, 따로따로 넣어주세요.
네.
얼마예요?
예, 12,000원씩이요.
근데 음식 솜씨 좋으셔가지고 뭐 재료가 안 좋아도 다. <laughs>
요거 밀가루가 안 들어가고 찐어묵이에요. 그 생선이 91%씩 들어가요.
이거는 저의 선물. 엄청 갈 때 꽝꽝 올려가지고 가져가면 돼요.
여러 가지 모두 지금 시식은 저희 요거 구워서 드렸어요. 예, 언니 더 드릴까요?
네. 근데 지금은 없나 봐요.
있어요.
아, 그래도 한 입씩 드셔보실래요? 네.
응.
김치순대, 다른 순대는 다 다른 데도 있잖아요. 그죠?
찰순대 말고는 잘 없어요.
오.
이건 토종이고 고기 들어간 거 이거 김치고 보통 다 모둠으로 섞어서 많이 하세요.
어.
이거는 일반 순대잖아요, 그죠?
네, 찰순대요.
이거는 예, 이거는 조금만 주세요.
반 들어가요, 무조건.
네.
얼마 8,000원이다.
실은 우리는 막 그 저거 있잖아요. 김치순대 먹어보려고. 이거는 이제 고기 들어간 순대예요?
네.
와.
오, 이거 특이하다.
그러니까 나도 여기서 처음 먹어봤어, 이거. 막 먹어.
선생님 간장 섞어드릴까요? 넣어드릴까요? 이거 손님 거 아니에요?
아, 저 아니야.
네.
나는 우리 건 줄 알고 지금 찍어서 먹으려고 그래서.
<laughs> 나도, 나도.
<laughs> 큰일 났네.
요게 무슨 사이즈예요?
중짜요.
중?
네.
아, 저희는 소자. 그래서 내가 임신했을 때 이거를 꼭 먹으라고 그러더라고요. 난 순대 간 별로 안 먹어요 그랬더니 이거 그 철분이 얼마나 많은데 이거 먹어야 돼.
오.
예, 이거요?
네, 잠시만요. 예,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네.
여기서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소영이가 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먹고 가는 거 아니야?
여기서 먹을게요.
네, 여기서 먹어.
아, 여기서 드시는 데 없어요. 여기 계단 있는 데 드시거나 딴 데서 드셔야 돼요.
아, 그랬구나.
네네. 가면서 먹을게요. 자, 여기는 원래 길거리 음식이라 길거리에서 먹어야지 제맛이라.
그니까.
그 소금은 굳이 안 찍어서도 될 거예요. 아, 이거 4개인데 하나 더 있어. <laughs> 아, 내가 미워하는 마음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꽃다리 하나 가져왔지?
네.
하나 드셔보세요. 그래도 와.
우와, 엄청.
저 오토바이 드세요.
네?
네, 또
어디요? 네네네.
와, 내
해봐.
오토바이 앞에서 먹으래.
그녀와 그녀가 만났어요.
어떻게 그래도 이거 찍느라고 못 먹으면 안 되잖아. 이거 하나 드셔야죠.
오,
만두가 진짜 신기해요.
그죠? 만두 같아.
맛있다.
만두 맛에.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어. 김치 맛 거였나?
배불러도 맛있다.
이건 고기도 드셔보세요. 근데 김치가 솔직히 좀 매콤해가지고 저 이게 맛있어요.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
먹어봐. 맛있어?
뭔가 오늘은 안 춥다. 괜찮아. 역시 시장에서는 이 식혜 이런 거 먹어야 돼. 맞아. 커피는 카페에서 마셔야 되고, 어, 너무 깔끔하다.
깔끔해?
그래 먹어보면 다 알더라고.
음.
다 알더라고. 먹어보면 알아. 색깔만 봐도 알아.
보통 다.
다.